천구백구 년 안중근과 그의 동지들이 독립운동을 결의하며 단행한 의식이다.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 체결 후 조선은 일본의 보호국으로 전락하며 점차 국권을 상실하게 되었다. 이에 분개한 많은 애국지사들이 독립운동에 나섰고 안중근 역시 이러한 흐름 속에서 항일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그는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토크에서 활동하며 동지들을 규합하고 조국의 독립을 위한 구체적인 행동을 준비했다. 천구백구 년 이월 안중근은 동지들과 함께 국권 회복을 결의하며 단지의식을 행하였다. 러시아 연해주에서 활동하던 안중근과 그의 동지 열두 명이 참여했으며 이들은 독립운동의 의지를 굳히기 위해 모였다. 의식은 왼손 약지의 첫 번째 마디를 자르는 방식으로 진행되었다. 안중근을 비롯한 동지들은 스스로 단지하며 결의를 다졌다. 이후 붉은 피로 태극기를 그려 결의를 상징화했다. 이들은 나라의 독립과 국권 회복을 위해 목숨을 바칠 것을 맹세하고 행동 강령과 단체의 규율을 정했다. 단지 사건은 단순한 의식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독립운동의 상징적 장면으로 기억되었다. 안중근 의사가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 일 중국 하얼빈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는 이 사건을 통해 조선의 독립과 동양 평화를 외쳤다.